할렐루야. 어, 십일월 넷째 주 음, 수요예배, 삼일 예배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음, 오 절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번 주일에 하나님 주신 메시지는 뭡니까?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자, 기도하고 말씀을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응답이 귀한 자녀들의 삶의 능력이 되도록 말씀이 들려오는 귀가 복을 받게 하시고, 말씀을 받는 심령이 은혜를 받게 하시고, 말씀을 적용하는 손발이, 순종하는 손발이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 하나님은 생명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그 일을 위하여 인도받는 모든 백성들을 축복하고 계십니다. 신앙생활의 승리의 방법은 간단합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 속에 들어와 버리면 됩니다. 간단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해라. 주님께 돌아와 버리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속에 들어와 버리면 됩니다. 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래요. In the Jesus Christ. 한 예수 그리스도. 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버리면 돼요. 어, 성경에 보면 그 바울이 썼던 그 서신서에 보면 가장 많이 쓴 단어가 뭐냐면, 특히 에베소 같은 데 주 예수 안에서란 말을 가장 많이 써요. 은혜 안에서, 주 안에서, 네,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 안에서, 계속 안에라는, 안에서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방주 안에 들어오면 다 삽니다. 그러나 방주 밖에 있으면 아무리 거룩한 거, 훌륭한 거, 잘난 거 다 멸망받습니다. 방주 안에 들어와야 삽니다. 그게 바로 방법입니다. 아무리 거룩하고 성결하고 정결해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안 들어온 바리새인 서기관들, 자기들이 해놨던 업적과 자기들이 봉사 헌신했던 그런 것 자랑합니다. 그런 것이 다인 줄 압니다. 그래야 복받는 줄 압니다. 그런데 오직 예수가 은혜다. 은혜로 깨달아야 된다. 성령 아니면 안 된다 라고 얘기하니까 제자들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제자들을 결국은 죽이기까지 하잖아요.
이러한 불황무식한 죄를 지은 게 뭐냐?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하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특히 바리새인들은 생명을 걸고 예수를 죽이려고, 바울을 죽이려고, 예수의 제자들을 죽이려고 몸부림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열심히 있다고 충성된다고 하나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되게 하는 것이 주의 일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 있는, 주 안에 거하는 이 비밀, 하나님이 하시는 일 속에 거하는. 예. 성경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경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록한 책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보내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스도를 보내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리스도를 보내는 일. 그리스도께 오셔서 무엇했습니까? 바로 그리스도라는 이름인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리스도를 완성하셨습니다. 뭘로? 십자가로, 피제사, 거룩한 피제사의 완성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시면서 마귀의 일을 멸하십니다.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시려고 약속대로 예수는, 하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하나님의 독생자로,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비밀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버지가 된 거예요. 그래서 독생자를 보낸 거예요. 예수님을 본으로, 모델로, 구원의 절대 비밀로, 유일성의 해답으로 예수를 독생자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영원한 선물이요 능력이요 축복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 오신 이유가 뭡니까? 사주팔자 운명, 사탄마귀 귀신의 손에 잡혀서 멸망받아야 되는 팔자 운명이 잡힌 인생들을 건져주시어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신 만왕의 왕, 죄로 인하여 저주받고 멸망받아야 마땅한 인생들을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우리 대신 죄값, 피값, 피를 흘려주시어 피값을 지불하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서 우리에게 의인이 되도록, 거룩함에 이르도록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의 저주와 재앙이 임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참 제사장, 그리고 영원한 축복과 응답을 누리도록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의 그 비밀, 언약의 성취의 비밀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를 설명했습니다. 예수를 설명한 것입니다.
유일한 해답이 그리스도란 이 비밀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참 선지자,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하나님 만나는 길, 선지자입니다. 죄의 문제 해결하는 길, 바로 제사장입니다. 사탄의 사팔자 운명, 저주, 마귀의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는 길, 왕입니다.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세 단어를 합쳐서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의 그리스도 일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얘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 해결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믿어지도록 성령으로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뭐 하시죠? 인생의 근본 본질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성령을 보내셔서 이 본질의 문제, 문제가 해결이 믿어지게 하는 하나님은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뭡니까? 그리스도를 보내서 하시는 일, 성령을 보내서 하시는 일, 이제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셔서 하시는 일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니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은혜를 받으사 배운 것이 아닌 훈련받아가지고 숙달된 것이 아닌, 개도 훈련받으면요 가르친 대로 해요. 그렇게 훈련받아 하는 것이 아닌 본질의 변화가 일어나서 영혼에서부터 찬양이 생기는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걸 보고 은혜라 그럽니다. 여러분, 은혜 받아야 돼요. 훈련받으면 안 돼요. 은혜 받아야 돼요. 그럼 왜 훈련받으라고 합니까? 훈련을 통해서 은혜 받아야지. 훈련을 위한 훈련을 대하면 안 되죠. 자꾸 사기치면 안 됩니다. 자꾸 내가 남들보다 더한 것처럼, 새로운 것을 아는 것처럼, 특별한 것 가진 것처럼 얘기하면 안 됩니다. 뭐죠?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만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뭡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사단의 권세를 꺼트리는. 자, 사단의 불신앙과 불순종의 세력을 꺾어버리기 위하여 우리 주님은 광야에서는 성막을 만들어요. 자꾸 움직여야 되니까, 따라다녀야 되니까. 거기에서 피제사, 제단을 쌓고, 멈춰 있을 때는 뭐죠? 거기서 피제사를 드렸습니다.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이제는 돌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어, 움직이지 않아도 됩니다. 영원히 주실 땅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의 땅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성전을 짓는 것입니다. 거기서도 피제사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피제사의 완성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때부터는 그리스도를 가진 자는 뭐죠? 피제사 들을 필요 없습니다. 피제사 완성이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피제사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교회를 세운 이유죠. 여러분, <coughs> 그러니까 교회를 세워서 하나님 우리를 뭐 하셨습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피제사의 언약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래서 그 말씀을 계속 따라가는 겁니다. 광야에서 언약궤를 따라가듯. 네, 우리는 언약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멘 하는 거예요. 따라간다는 의미가 바로 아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중요하게 여긴 사람이 사실은요, 초대교회든 어, 지금 이 시대의 교회든 교회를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다 복을 받았던 걸 알, 알고 계십니까? 이상하게 율법적이고 이상하게 좀 안 좋은 교회도 그렇다고 안 좋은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만은 교회는 전부 다 좋은 거죠. 교회를 잘못 활용한 것이 나쁜 것이지만, 그런데 교회를 통해서 교회를 돕고 율법적이어도 그렇게 한 사람들은 복을 받더라고요. 대표적인 복을 받더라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특히 교회에 막 분열 일으키고 특히 많은 주의 종들 또 여러 가지 어렵게 만들고 이렇게 해갖고 파당 나는 거, 이렇게 조작이 한국교회의 특징이 뭐냐면요, 교회 안에서 싸움이 너무 많아요. 큰 뭐 교회 뭐 광동교회, 명성교회 다 싸우잖아요. 예, 후계자 놓고 뭐 놓고 맨날 싸우잖아요. 꼭 이상해요. 저는 그렇게 참 안타깝고 좀 자존상한 일이 뭐냐면, 교회 안에 중심이 후계자나 교회 뭐 어떤 주의 종을 통해서 많이 분열이 생겨요. 근데 그걸 조장하는 또 중직자들이 있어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하나 되기도 정말 시간이 모자라고 사랑하기도 인생이 짧을 텐데 저럴 필요가 있는가 라는 생각을 해요. 더 많은 일들을 이룰 수 있고 더 많은 많은 사람들이 불신자들을 보고 참 교회 모습 좋다고 해야 될 건데 오히려 교회가 핍박을 받고 어, 또 이렇게 욕을 먹, 먹, 먹게 되는 그러한 원인을 제공하는, 교회를 핍박하는, 어느 경우에도 교회를 핍박하는 것은요, 죄를, 그 죄는요 용서 못 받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훼방하는 건 용서 못 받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오히려 불신자들이 교회를 비방하고 정죄하도록, 성령을 훼방하도록 이렇게 되어버리면, 그렇게 만들어줘 버리면 더 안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좋은 모습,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축복의 모습, 이 비밀을 회복해야 될 게 아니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인간이 아무리 노력한다고 인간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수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인간은 모자란 짓을 많이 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이루고 계신 걸 저는 많이 봅니다. 그렇다고 계속 모자라도 된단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신 진짜 이유, 이 비밀을 우리는 회복해야 돼요. 이 비밀을 우리는 마음속에서부터 심령의 교회에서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복음 실현하면 됩니다. 그래야 흑암이 꺾이는 것입니다. 그래야 주의 교회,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머리 대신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라 했고 교회는 몸은 그리스도라 그랬습니다. 그 지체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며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며 정말로 하나님의 성령의 교회에 하나 되게 하는 일에 말씀의 인도를 받고 one message, one mind, 네, one 목표를 가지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라. 오직 우리가 잘되고 못되고 우리가 많이 가지고 못 가지고 이걸 가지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신 것 얼마나 행복합니까? 이렇게 되는, 예, 정말로 교회를 세우신 진짜 이유, 여러분의 발 앞에서 모든 흑암이 꺾이는 진짜 능력 나타나는 시간표, 구원받은 백성들이 당연히 누려야 될 열매, 감사, 사랑, 아멘, 충성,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귀한 자녀들 인생이 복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듣는 귀가 복을 복 있게 하시고 말씀을 받는 심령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귀한 자녀들 발 앞에 모든 흑암이 속히 꺾이는 능력 나타나도록 도와주시고 교회가 강단 중심으로 언약 중심으로 하나 되도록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